삼 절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신약성경 십사 페이지, 십사, 십오 페이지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감사하는 시간, 말씀에 소망하는 시간 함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잘들 지내셨죠? 우리 옆에 멀리 계신 분들하고도 손을 흔들어서 반가운 인사를 나누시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도 잘 보내셨습니까? 어제는 성탄 트리 점등 예배가 있었는데 작년에도 그렇게 춥더니 올해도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수능 한파는 없었는데 트리 한파를 어제 경험을 하고 왔습니다. 이번 주간에 좀 더 많이 추워진다니까 여러분 건강을 조심하시고, 이렇게 한 번에 뭐 이십 도인가 떨어진다고 그러죠. 한파 경보가 있을 예정이라는데 하여튼 뭐 이제 겨울이 되니까 당연한 수순이겠습니다. 또 추워지다가 또 따뜻한 날이 올 때도 있겠죠. 여러분 지금 다 따뜻한 옷을 입으셨는데 이제 벗을 날이 또 오지 않겠습니까? <laughs> 우리가 이 시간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으로 두려움을 이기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또 살아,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과 함께 밖에 나가셔가지고 산에 가셔가지고 산상수훈을 전해주셨죠. 하나님의 나라는 이러한 것이다 라면서 예수님께서 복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 복을 이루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 내 말을 잘 지키는 사람은 그 은혜 가운데 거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천국을 소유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 자들에게 일어나는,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일어나는 역사가 구 장에서 우리 쭉 보았습니다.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주기도 하셨고, 나무에서, 아니, 지붕에서 달아내리는 그 중풍병자도 고치시고, 뭐 많은 일들이 있었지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세리 마태를 부르시면서 죄인들을 불러서 제자 삼으신 그 역사를 이야기하시면서 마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셔가지고 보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열두 제자들을 부르셔가지고 예수님께서 권세를 주시고 권능을 주시고 그리고 그들을 전도하러 보내셨다라고 십 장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열두 사도의 이 이름을 밝히면서 이들이 흩어져서 복음을 전했던 이야기들을 성경은 뭐 그 다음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는 구체적으로는 기록은 하지 않습니다만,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말씀대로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이야기합니다. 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 천국을 전했을 때 천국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서 일어났던 역사, 자기들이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받았던 역사들을 경험한 것을 누가복음에 이야기하고 있다고 이야기까지 제가 드렸습니다. 지난주에 말씀이 그러했는데 예수님께서는 가서 거저 주어라 라고 말씀하셨고 이 일을 가서 부르시고 또 권능을 주시고 보내셨는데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 일을 경험하라고 하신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사실은 이 현장이 이때 제자들을, 열두 제자들을 부르셔서 보내신 것은 한 번의 경험이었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이제 제자로서 우리의 삶의 현장을 살아가는 이곳이 바로 주님께서 보내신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면 우리가 오늘 이 말씀도 이해하기가 조금 쉬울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셨는데 사실 오늘 말씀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해석하기를 이후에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교회에 올 어려움에 대해서 주신 말씀이 아니겠느냐. 왜냐하면 총독과 임금들 앞에 끌려간다라고 표현을 하고 여러 가지 뭐 다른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약간은 예언적인 말씀이고 묵시적인 말씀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그렇게도 해석이 되고 그것이 일정 부분 맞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본다면 지금 마태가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님이 그 천국에 대해서 소개하시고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들을 보내시고 이제 이 이후에는 마태복음에 어떤 말씀들이 쭉 연결이 된다고요? 다른 것이 아니라 제자도 예수님을 따라 나를 따르라 했는데 그 따르겠다고 나온 사람들을 어떻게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지 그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 그 제자들을 이끌어 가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오늘 이야기가 딱 이게 머릿속에 딱 들어오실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출애굽할 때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아라 라고 했습니다. 뒤에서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어서 이제 중간에 샌드위치가 돼가지고 죽을 일밖에 안 남았는데 하나님께서는 무서워하지 말고 내가 하는 일을 그저 너희들은 보기만 해라 라고 이야기하세요. 여러분, 조금 시간이 많이 지나서 사십 년이 지나서 여호수아가 모세라는 큰 지도자가 죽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들어갈 때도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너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많은 부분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한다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과 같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부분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특별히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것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다는 것 때문에 다락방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던 제자들에게도 예수님께서 나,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여러분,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참 두려움에 늘 휩싸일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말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중에서 나는 늘 두렵지 않다, 나는 늘 강건하다 이러신 분 있으세요? 아마 없을 거예요. 아무리 막 튼튼하고 아무리 막 용감한 사람도 어떤 상황이 되면, 어떤 일들에 닥치게 되면 다 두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청년회 때 선교여행을 홍콩으로 갔는데 다 놀러 나가가지고 저만 혼자 이렇게 다 뭐 하러 간다고 다 흩어지고 저 혼자 이렇게, 예, 그 홍콩의 침사추이라는 그 아주 번화가가 있는데요. 거기 혼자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무섭더라고요. 말도 안 통하는데 혼자서 외국에, 뭐 그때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나중에 여행 다닐 때는 그냥 뭐 맘대로 막 다니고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만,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내가 낯선 나라, 낯선 곳에 떨어지니까 그렇게 무서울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도 제가 이렇게 선명하게 기억이 나고 여러분들에게 설교 앞에서, 설교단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저에게 큰 기억이지 않겠어요? 여러분, 두려움에 쌓인다는 것은 내가 큰 명제를 가지고 있고 내가 큰 이, 이 명분을 가지고 있어도 두려워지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아주 어렸을 때는 밤길 다니는 것도 무서웠지요. 밤에 시골에 내려가면 화장실 가는 게 그렇게 무서워요. 오 미터 십 미터밖에 안 되는데 문 열고 나가서 밖에 있는 화장실 가면 되는데, 그 시골에 아저씨네들이 가면 그 밑에 있는 돼지가 막 이렇게 꿀꿀꿀 거리는데 밤에 거기를 가기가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 너무 멀기도 하고 돼지도 있고 뭐 어두컴컴하니까 불이 뭐 지금처럼 환하지 않으니까요. 그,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홀로 밤길을 걷는다든지 이러면 좀 약간 두려움에 빠지기도 하죠. 그리고 제가 뭐 그렇게 열심히 운동부는 아니었습니다만, 제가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복학해가지고 학교 그 과에서 무슨 역할을 맡았어요. 그래서 그때 신입생들을 데리고 서울로 데모를 하러 갔습니다. 데모를 하러 가가지고 종로에서 제가 데모를 했는데, 보통 때 같으면은 이렇게 데모를 하면 전경들이 이렇게 한쪽에서만 이렇게 몰지 양쪽에서 이렇게 모는 경우는 없거든요. 그래도 그때 당시에 굉장히 유-, 그 시끄러운 사회적인 이슈를 가지고 데모한다고 정말 많은 대학생들이 종로에 차도 없고 싹 그냥 가득 있었는데, 보통 때 같으면 종각 쪽에서 이렇게 밀거나 아니면 종로 육가 쪽에서 이렇게 밀면 저쪽으로 도망가면 되거든요. 서로 그런, 음, 보이지 않는 약속 같은 게 있는데, 그때는 이렇게 종로 육가 쪽에서도 진압을 하고 종각 쪽에서 진압을 하는 거예요. 저는 한 종로 삼 가 정도쯤 있었는데, 그렇게 사회정의 때문에 막 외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쪽에서도 오고 이쪽에서도 오니까 막 몽둥이 들고 막, 여러분 옛날 기억나시죠? 막 이렇게 전경들이 백골단이 <laughs> 밖에 오면 빨리 도망가는 수밖에 없잖아요. 뭐 앞에서 싸우는 친구들도 있지만 저는 이제 뭐 신입생들 데리고 중간에 있었으니까 걔네들을 또 잘 간수해야 되는 책임도 있고 하니까 옆에로 이렇게 도망쳐가지고요. 제가 어디까지 도망을 갔는지 아세요? 종로 삼가에서 저기 삼천, 어, 어, 삼선교까지, 지금의 한성대, 지금 한성대에 있는 곳까지 엄청나게 뛰어서 갔습니다. <laughs> 엄청나게 먼 거리인데 근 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막 계속 뛰어서 갔어요. 애들한테 얘들아 뛰어야 된다. 잡히면 너네 큰일 나 그러면서 막 뛰어서 갔어요. 그때 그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왜냐면 뭐 그 곤봉에 맞으면 아프잖아요. 맞아서 안 아픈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때 그렇게 정의를 위해서 싸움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이 있으니까 잡히면 안 된다는 게 있으니까 도망을 이렇게 가게 되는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어, 이 보내시는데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참 가는데 예수님 이런 말을 이런, 이런 말씀을 차라리 안 하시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 현 세계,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살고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니, 제자들 보내시면서 내가 권능 줬으니까 일 절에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권능을 주셨다고. 권능을 주셨으니까 야, 내가 권능 줬으니까 가서 너희들 잘하고 와, 이렇게만 격려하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야, 내가 너네를 보내는 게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구나, 이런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양이 이리를 이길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여러분, 상식적인 질문에 여러분, 우리가 양이 이리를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너희를 보내는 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런 말씀을 덧붙여서 주세요. 우리가 지금 이 제자들이 어디 그냥 다 준비되어 있고 가기만 하면 무조건 막 다 환영해주고 그런 곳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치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여러분 이 세상에 가장 어떻게 보면 욕을 많이 먹고 가장 지금 여러분 이렇게 비난받고 있는 존재들이 교회를 다니고 있는 기독교인들입니다. 그렇게 이전에 이 땅에 기독교로 말미암아서 일어났던 많은 긍휼과 많은 부흥들은, 많은 그 일들은 다 사람들 머리에서 잊혀지고 역사책에서도 다 삭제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교회가 이 코로나 때 여러분 언론의 그런 어떤 이 집중적인 표적으로 인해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많은 오해들을 받고 많은 피해를 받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마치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것과 마치 똑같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 말씀, 이런, 이런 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계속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어떤 길을 따라와야 돼요? 좁은 길을 따라가야 되죠. 여러분, 제자들은 어떤 것을 해야, 되, 해야 됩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 몫에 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면서 예수님을 섬긴다는 것은 항상 예수님께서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잘 될 거야, 뭐 복 받을 거야 이런 얘기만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얘기도 있지만 예수님께서 대부분의 경우에 하시는 말씀은 너희들이 고난을 받을 것이다, 나와 고난을 함께 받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러한 이야기를 하시는가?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영적인 것을 우리가 바라볼 때만 해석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죄와 사망의 권세 가운데 놓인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는 이 사건, 여러분, 이게 사실은 사람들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도 않고 그것이 쉬 믿어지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라는 공동체는, 여러분, 우리 교회라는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 사역 위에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공동체와 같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여러분 우리가 볼 때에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하신 말씀은 여전히 우리에게도 유효하고 단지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일어날 일, 그리고 예, 예수님 사후에 복음을 전하다가 일어나는 그 초대교회에만 일어날 일이 아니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일이고, 우리가 이 두려움을 어떻게 이기고 하나님의 일을 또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중국의 그 시진핑이라는 그 사람이 삼 연임을 해가지고 거의 종신집권을 하게 되는데, 시진핑이라는 사람이 처음 이렇게 주석이 될 때 여러분 엄청 교회에서 환영을 했어요. 여러분들은 기억 잘 못하시겠지만 중국 안에서도 시진핑이, 시진핑의 아내가 되는 사람이 교인이다 뭐 이런 소문도 있고, 시진핑이 교회를 굉장히 잘 해줄 것처럼 그런 생각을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시진핑을 축복하는 기도를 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시진핑이 일에, 일, 이렇게 임직을 하고 그 다음에 연임을 하고 지금 삼 연임을 하면서 여러분 지금 중국에는 교회들이 십자가 탑이 없어지고 교회가 파괴되는 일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성경도 그 공산당의 것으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삼자교에서는 이 시주석의 초상화, 이 사진을 걸어놓고 이렇게 기도하고 뭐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런 것들이 다 공산당의 그 조직 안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복음이 막 불일듯이 일어나다가 지금 굉장히 많이 수그러들었습니다. 우리 선교사들, 또 우리 뭐 노장로님 그 사촌 되시는 선교사님도 쫓겨났죠. 많은 선교사들이 중국에서 쫓겨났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그러한 어려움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거기뿐이겠어요? 우리 아프가니스탄이라는 나라 어떻게 됐는지 보셨죠, 여러분? 자유스러운 나라에서 지금은 얼굴에 여성들 같은 경우에 부르카라는 걸 안 썼다는, 히잡을 안 썼다는 이유 때문에 그냥 맞아 죽어가지고 지금 막 데모가 일어나고 막 난리가 지금 아닙니다. 이란이라는 나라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이런 걸 보면 세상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큰 은혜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은혜 가운데서 산다 할지라도 두려움이 오는 것은 인간의 존재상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 몸을 혹은 자기의 영혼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는 것은 인간으로서, 불완전한 인간으로서, 인간, 이 육체를 입고 있는 인간으로서는 어쩔 수 없는 감정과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데스바네아라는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탐하기 위해서 열두 정탐꾼을 지파별로 뽑아서 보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서 많은 사람, 많은 것들을 가지고 왔지만 열 명은 어떻게 했어요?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은 다 거인이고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사람들이다. 우리가 정말 이길 수가 없을 것 같다. 여러분 그런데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만 어떻게 했습니까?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어떤 사람들은 두려움에 빠지고 어떤 사람들은 믿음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냥 두려워서 떨고 골리앗이 나와서 야 니네 하나님은 별것도 없다라고 할 때 여러분 어떻게 됐어요? 다윗이 사시는 하나님을 네가 모욕하느냐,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하면서 다윗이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여러분 많은 공동체, 이스라엘의 공동체, 그 열두 지파의 공동체가 두려워할 때 다윗 한 사람만 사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골리앗을 향해서 물맷돌 다섯 개를 들고 사윗이 준, 사, 사울이 준 이, 이 갑옷이라든지 뭐 다른 이것들을 다 내팽개치고 오로지 자기가 양을 칠 때 썼던 그 물맷돌 다섯 개를 들고 그 전장에 나아가서 그 물매로 쓰러뜨리고 골리앗의 칼로 그 목을 치는 전쟁의 역사를 우리는 성경에서 봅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과 환경이 있든지 간에 인간은 두려울 수도 있고 두려우지 않을, 두렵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늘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존재고, 여호수아를 향해서도 계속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몇 번이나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몇 번이나 말씀하시고 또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내가 너희들을 보냄이 이렇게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라고 말하면서 잘 견뎌라, 나중까지 견뎌라 이런 말씀도 하시고, 오늘 여기 이십육 절에서 말씀에서부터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을 세 번이나 이십육 절, 이십팔 절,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보냄을 받아서 이제 복음을 증거하러 가면 예수님하고 같이 있을 때에도 예수님을 향해서 바알세불을 힘입는구나라고 반대의 소리를 면전에서 듣는데, 여러분 이제 제자들만 가면 제자들에게 어떤 일이 닥쳐질지 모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오늘을 살아가지만 당장에 우리가 한 시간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의 일을 전하러 물론, 어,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에게로 가는 일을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 예수님이 증거하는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라는 이야기가 마냥 듣기만은 좋지 않기 때문에, 왜냐하면 육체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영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는 그 말이 들어오고 천둥처럼 들리고 회개할 심령이 되지만, 여러분 그냥 이 땅을 만족하고 이 땅을 육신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쓸데없는 저런 종교적인 쓸데없이 열심인 이런 것으로 받아들여지기 쉬운 거죠. 여러분, 예, 예수님을 통해서 제자들은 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쭉 보잖아요. 여러분, 그 호숫가에서 바람, 비바람이 칠 때 제자들이 우리가 죽을 것 같습니다 할 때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두려워하니, 왜 이렇게 소, 소란스럽니, 잠잠하라 할 때 어떻게 해요? 바람과 바다도 잠잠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귀신이 먼저 뭐라 그래요? 가다라 지방에서 먼저 나와가지고, 아니 예수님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 당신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어서 이렇게까지 합니까? 우리를 무저갱이 아니라 저 돼지떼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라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먼저 고백하는 역사를 우리는 쭉 봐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아직 제자들의 입에서는 그 고백이 나오지 않지만 이제 십육 장에 가야 이제 베드로를 통해서 그 고백이 나오지만, 지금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시는 제자들에게 십 장 일 절에 보면 열두 제자를 부르셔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는데, 여러분 지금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잖아요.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것과 악한 것들을 고치시는 그러한 일들을 하시는 일을 제자들도 똑같이 하게 하셨는데, 여러분 아직 손을 통해서 나타난 것은 없어요. 그러나 제자들이 나가서 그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는 이유는, 그러면서 한 번은 두려워하라라고 말씀하세요. 뭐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영과 혼과 그 몸까지도, 뭐 몸은 어떻게 할 수 있겠지만 이 세상은 몸은 어떻게 할 수 있고 생명은 어떻게 할 수 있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 모든 것을 컨트롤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가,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운 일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일을 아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음의 일에 이 함께하고 있는 주님의 그 보냄에 순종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함께 하시겠다는 것을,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시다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만 그 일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일을 경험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지금 이제 이리떼 가운데 보내는 양 같지만, 여러분 그 양이, 여러분 양의 특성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그 이리 앞에서는 수많은 이리떼가 있, 그 양떼가 있어도 이리 한 마리면 그 양떼가 다 흩어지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님께서는 양과 같지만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하면서 여러분 잘 견디고 그 일들을 경험하고 그 일들 속에서 하나님을 높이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실 것이기 때문에 이 제자들에게 여러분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너희들이 지금 미지의 세계로 혹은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것 때문에 부, 부딪히는 것이 있다면 담대하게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시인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말씀을 오늘 마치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후반부를 또 보겠습니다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 우리 가운데 정말 주시고 싶어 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 백성 삼으시고 싶어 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움 이기는 법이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두려움이 올 때 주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찬송을 불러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압살롬에게 쫓겨서 다윗이 쫓겨서 갈 때 지은 시가 시편 삼 편인데 시편 삼 편 육 절 말씀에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서 진친다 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주님 구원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는 시편의 노래가 시편 삼 편에 있습니다. 압살롬이 자기 아들인데, 자기 아들인데 오늘 뭐 성경에도 그 얘기가 나옵니다만 자기 아들인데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오는 그 상황 속에서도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구원을 베푸실 것이기 때문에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이기는 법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 나와 함께 하시니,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나와 함께 하시니,
주님 나와 함께 하시니, 주님 나와 함께 하시니 두렵지 않습니다.
주님 나와 함께 하시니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떤 육신의 고통이 온다 할지라도, 어떤 어려운 사건이 우리에게 닥쳐진다 할지라도 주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두렵지 않습니다라고 여러분 고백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의 노래가 내 노래가 되어지고 두려움 이기는 법, 뭐, 뭐 일, 이, 삼 해가지고 주구장창 뭐 얘기, 얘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만, 여러분 제일 그리고 제일 나중은 주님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주님이 우리에게 권능을 주셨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일을 견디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오늘뿐만이 아니라 오늘 한 주간에도 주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두렵지 않습니다. 내가 이깁니다. 내가 승리합니다. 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고백하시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 드리기를 원합니다.